27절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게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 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clears throat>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바 됨이니이다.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 같이 됨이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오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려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 위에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세상에 살아가는데 특별히 오늘 하루 힘을 얻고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다윗이 왜 왕인가, 다윗이 왜 훌륭한 지도자인가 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활의 노래라고, 활노래라고 제목 지어져 있었죠. 이 활노래라는 말은, 이 제목은 어쩌면은 원래 원 이스라엘의 그 히브리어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는데 번역하면서 추가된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 후대에 쓰여졌다, 기록 추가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아마도 사울이 활에 맞아 죽었다라는 크기에 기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또한 다윗이 이 찬양, 이 노래를 지음으로 인해서 이 다윗이 활을 연주하며 부르는 노래 때문이 아닌가라는 그러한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나 사실 이 제목은 크게 중요하지가 않죠. 그 내용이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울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려고 애를 썼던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사울의 죽음은 정말로 기뻐하고 춤추어야 마땅할 그러한 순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은 사울의 죽음이 다윗의 그동안에 마치 맺혀있는 모든 것이 싹 한꺼번에 내려간 듯한 그러한 아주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다윗은 이 노래를 부르며 이 노래를 지어서 유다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부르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죠. 이 노래가 어떤 내용일까요? 오늘 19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오늘 다윗은 지금 자기의 감정, 자기의 어떤 아픔, 자기의 고통, 슬픔, 트라우마 이것을 생각하기 이전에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사울은 아주 나쁜 사람이죠. 아주 괴롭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공동체 입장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사울은 왕이었습니다. 왕이었죠. 자기에게는, 다윗에게는 비록 아주 나쁜 왕이고 어떤 괴롭히는 왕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 공동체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위해서 앞서 나가서 전쟁에 나가서 싸운 왕이라는 것이죠. 뭐 뒤에서 도망가고 이런 것이 아니라 최전선에서 나가서 싸웠던 그러한 왕이었습니다.
다윗을 괴롭히는 왕이라고 하지만은 이스라엘 공동체 입장에서는 모든 전쟁에 앞장서서 나갔던 어쩌면은 고마운 왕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 공동체를 위해서 지금 다윗은 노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용사가 엎드려졌도다. 사울과 요나단을 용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용사. 그러면서 가드에게도 알리지 말라, 아스글론에게도 전파하지 말라, 블레셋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한다. 이 소식을 적들에게 알리지 말라라는 것이죠. 적들에게 알리지 말라. 그러면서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가 방패가 되어 버림 같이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 받지 아니함 같이 되었도다. 길보아 산, 길보아 산은 전쟁터 한복판이었습니다. 사울을 죽게 한 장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장소가 어쩌면은 지금 다윗에게는 고마운 장소였겠지만은, 그러나 이 이스라엘의 용사를 죽게 한 그 장소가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다윗은 사울을 이렇게 고백하죠. 23절에 보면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오늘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한 그 사울과 요나단은 아주 사랑스럽고 용맹한 자, 그래서 어느 누구보다 강한 자였다라고 그들을 인정하며 추켜 세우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사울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얼마나 수고하고 애썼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애썼는지 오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울의 죽음을 슬퍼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죽음을 슬퍼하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 위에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라고 말하고 있죠. 오늘 다윗은 지금 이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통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공동체가 모두 다 슬퍼하며 애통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로하고 있는, 마음을 어루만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지요. 어쩌면 다윗이 훌륭한 리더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자기 감정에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고 공동체의 슬픔과 아픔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다윗은 아주 훌륭한 지략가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는, 이 노래를 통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는 계기가 되지 않았습니까? 어쩌면은 일부 사람들, 정보가 빠른 사람들에게는 사울이 죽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겠죠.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모를 수 있잖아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이 노래를 부르며 아, 우리 왕이 죽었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어쩌면은 그것을 생각하지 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나 이것이 다윗에게 있어서 이 노래를 불러서 온 유다에 알리라라고 이야기했던 그것으로 인해서 사울이 만천하에 죽었다라는 것을 알리는 계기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노래를 부르고 난 다음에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되는 그러한 장면을 볼 수가 있죠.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러한 다윗과 같은 지혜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나의 감정보다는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고 또 우리 주변을 먼저 돌아보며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아픔을 생각해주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가져야 될 기본적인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내가 그렇게 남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이것을 통해서 나 자신을 세워나가는 그러한 기회로 만들어 주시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충분히 위로하고 격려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을 유다의 왕으로 세우는 놀라운 은혜를 입게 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나뿐만 아니라 나의 감정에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남을 먼저 생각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삶을 살아서 여러분들의 이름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격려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감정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내 감정에 치우치기보다 내 주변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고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슬픔을 위로할 수 있는 우리의 넓은 마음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얻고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격려를 얻어서 그들이 힘과 용기를 가지고 세상을 향하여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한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